어, 일 층에 보이더라. 그 핑크 색깔 움파룸파. 이러면 우리 편 먹게 냅두고 갈까 내가? 어딨지? 위치가 안 보여가지고. 아, 저기 있네. 그러면 내가 갈게. 출동. <laughs> 출동. 친구야. <laughs> 자, 이렇게 보내주고요. 이러면 내가 한번 담그기를 해야 할 수도 있는데, 두 명. 왕관 쓴 친구 한번 보내볼까? 슬쩍. 그렇지. 약간, 음, 그렇구만. 슬쩍 해치워주고요. 이쪽으로 가면 되겠네. 점프. 오, 좋아요. 이러면 바로 작업하러 가야지. 가지마. <laughs> 못 가게 바로 작업하러 가야지. 땡기지마, 땡기지마. 놔. 어, 못 들어가게 바로 공사하자고. 이렇게 높은 거 뒤로 다 밀어버리자. 야, 잠깐만. 애들 갈라 그래요. 버텨, 버텨, 버텨. <laughs> 조금씩 끌려간다. 안 돼, 안 돼. 이러면 안 돼. 자, 십팔 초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야, 외계인 친구가 방해. <laughs> 야, 이게 뭐야. 이러면 끝났죠? 시간 없어가지고. 아. <laughs> 아, 행복하다. 이거지. 열심히 먹는데 바로바로 그냥 뺏긴단 말이야. 이 친구, 아, 결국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배터리를 던져버렸는데요. 그러지 말고, 친구. 화가 굉장히 많이 난 것 같은데. <laughs> 가져라. 가져, 가져. 이렇게, 음, 일단 오 등은 됐거든요. 나가봐. 나가봐. 살았네. 음. 쏙. <laughs> 뭐야, 뭐야, 뭐야. 친구야, 미안하다. 출발. 멍 때리는 친구 한 명쯤은 보낼만 하지? 멍 때리는 친구. 쏙. 오케이. 우리는 운명을 함께한다고, 친구. 아야. <laughs> 아닌가? 마음이 급하죠, 고양이? 마음이 급해요. 잘 가라. 잘 가. 놓고 난 가고. <laughs> 운명을 함께하는 건 농담이었어, 친구야. 너만 가. 여기는 사이로 걸어가자. 오케이. 잠깐만, 왜 자꾸 그러지? 근데 이걸 사네?
이야. <laughs> 올라가기 한번 <laughs> 하지 말자. 자, 여기는 역주행하다가 역주행하다가 점프. 야, 그걸 잡으면 내가 얼마나 서운해. 뭐야. <laughs> 펀치도 오른쪽으로 흘려주고요. 다이빙. 어, 뭐야. <laughs> 처음 해봐, 올라가는 거. 그 바깥쪽에서 이렇게 뛸 수 있게. 땅은 이, 이, 일. 아, 이거 애매한데? 건너고. 뭐야, 뭐야. <laughs> 뭐야. 밀어가지고 내려버린 피해자. 막 온다, 애들. 나가. <laughs> 자, 슬슬 가야 되는데. 가겠다. 좋아요. <laughs> 안돼, 안돼. <laughs> 좋아. 자, 요렇게 일 등 탈환해주고요. 머리 밟으려고 뛰는 거 봐. 하면 나도 가야지. 기절하지 말고요. 야, 잠깐만. 기절하지 말라니까? <laughs> 기절하지 말라니까. 왜 기절하는 거야? <laughs> 시참을 제외하고, 아, 해도 되나? 시참을. 자, 떨어지면 성공권이 없는데, 나한테. 야, 성공해야 본전이고, 실패하면은 사백 점을 그냥, 어, 잠깐만. 야, <laughs> 내가 한 명 도와줄게. 누구 도와줄까? <laughs> 이렇게 밀어볼까? 오케이. 아야. <laughs> 음. 야. <laughs> 진짜 설마 설마 했는데. 뒤에구나. 자, 이러면 뺑 돌아가는 루틴이라서 대충 길이 났는데, 직선. 여기서 왼쪽일 것 같은데? 그지? 앞에. 아이고. 자, 여기 좀 잘 가야 돼. 바람 타고. 좋아, 좋아. 거의 다 왔어. 야, 밀지 마. 좋아, 좋아. 왕관위치 확인하고, 다이빙. 다이빙. 오케이. 깔끔했죠?
그러면 지금이라도 좀 가운데로 움직임을 밟아서 건너갈 땅을 도모해야 되는데, 점프. 땅을 도모해야 되는데, 아, 죽을 뻔했다. 이러면 그 다음 무빙은 무조건 왼쪽으로 가야 되거든요. 땅이 왼쪽밖에 없으니까. 이쪽으로 와서 앞쪽을 좀 선점을 하자. 음. 이 다음 바퀴가 아마 이쪽으로 가는 것밖에 없을 거야. 오른쪽은 내가 먹었거든. 그치, 여기밖에 없지. 뒤로 빠졌다가 점프. 음. 시야의 중요성이라고 할 수 있지. 여덟 명이 다 아래 있나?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한 명 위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보지마. 이러면 노란 땅 내 거죠. 아껴 먹자. 점프, 점프. 최대한 늦게 먹어야지 나한테 기회가 온다고. 일 층 땅도 봐야 되는데. 저기 많다. 친구야, 글로 건너가는 건 너무 욕심 아니었을까? <laughs> 고맙다, 친구. 여기 건너가지나? 아, 못 오네. 자, 이러면 우승 될 것 같은데. 남은 사람 봤을 때. 점프. 그렇지. 깔끔한 실력승. 너무 좋아요. 뭐야, 나잖아. <laughs> 나잖아. 일로와, 아가. 아가, 일로와. 오케이. 최후의 한 명인데요. 친구야. 친구야, 어디가? 일로와. <laughs> 아가, 일로와. 완전 스피디한 징크스. 여기를 끊자. 점프. 여기도 끊지 말고 일로 넘어갈까? 잠깐만, 우리 편 둘밖에 안 남았네. 어, 좋아, 일 대일. 이 대일, 이 대일. 우리 팀 너무 잘하는데? 좋아요. 친구야. 친구를 좀 잡아가지고 보내는 것도 괜찮겠다, 그치? 조심. <laughs> 야, 가지마. 가지마, 가지마. 가지마, 가지마. 가지마. 되게 잘 도망간다. 쏙. 오케이. 우리 편이 버틴 덕분에 우승했네. 그러니까 다행이다. 깜짝 놀랐네, 그지? 갑자기 접근하길래 이게 인사를 해줘야 된단 말이지. 하지만 친구야, 난 너에게 줄 생각이 없어. <laughs> <laughs> 미안해. 오른쪽 피하고 피하고 왼쪽으로 가자. 오른쪽 오른쪽. 야, 이거 기절한 거는 좀 큰데? 돌아갈까? 망치가, 아, 갔다. 이거 애매한데? 지금. 아, 먹었다. <laughs> 야, 이거는 진짜 좀 예술인데? 그지? 모독의 결계를 펼치는 거지. 이건 뒤로 갈까? 야! 벌 받았죠? 여기서 살짝 돌려가지고 이쪽인가? 스르륵. 아이고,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는 게 나았겠다. 들어가고요. 야! 이건 뭐야? <laughs> 조금 애매해지는데 괜찮아, 괜찮아. 아직 괜찮아. 야, 어디가? <laughs> 이게 된다고요? 방금 봤지? 어떻게 된 거지? 오케이, 해치워주고요. 마지막 한 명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쏙. <laughs> 방금 봤지? 세 명이서 그냥 한 명 담근다고 조의를 표하는 느낌? <laughs> 볼이 네 개니까 좀 잘 막아야 돼요. 야, 하지마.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, 하지마. 앞으로 보내고 다시 골대로 복귀. 네, 네 개는 진짜 많다. 하지만 우리 편만 넣고 있어. 좋아요. 사 대 영, 오 대 영. 잘 막으면 그래도 퍼펙트 가능할라나? 야, 이건 미안해. 방향이 그냥 바뀌었어 갑자기. 축구가 아니라 야구인데요, 점수가? 그치? 이거 온다. 오는데 두 개가 와가지고 맞고, 아이고, 하나 주자. 파랑팀이었으면은 슬퍼가지고 <laughs> 십사 대 이, 십오 대 이. 이게 뭐야? 이야, 금메달. 축구 금메달은 <laughs>